씨수소 정액 채취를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준비가 필요한데요. 소가 승가할 때 미끄러짐을 방지하기 위해 흙바닥 또는 미끄러지지 않는 고무 매트 깔판을 깔아줍니다. 그리고 정액 채취 시 승가를 유도하기 위한 의빈축이 필요한데요. 의빈축은 정액 채취 씨수소가 채취실에 들어오기 전에 미리 안전하게 이동시키고 보정틀에서 움직임이 덜하게 단단히 고정해 주어야 합니다. 씨수소의 정액을 채취하기 위해서 인공질을 준비하는데요. 인공질에는 따뜻한 물을 채워줍니다. 인공질에 처음 채우는 물의 온도는 약 오십오에서 육십 도인데요. 이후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인공질의 온도는 약 사십오 도가 유지되는데 이 온도가 정액 채취에 가장 좋습니다. 정액을 채취할 씨수소는 정액 채취 장소로 안전하게 이동시키는데요. 이동할 때는 쉽게 흥분할 수 있으므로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정액 채취실에 들어간 씨수소는 의빈축 주위를 순회하면서 가승가를 이에서 삼 회 정도 실시하는데요. 가승가 실시 후 승가한 씨수소의 페니스가 나오는 방향과 나란히 인공질을 위치시키고 페니스를 잡아서 인공질 안으로 유도합니다. 인공질로 삽입된 후 일 초 정도 지나 바로 사정을 하게 되는데요. 정액 채취는 주 이에서 삼 회 실시하며 일 회에 두 번씩 채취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일 회 채취에 얻을 수 있는 정액의 양은 평균 오에서 칠 밀리리터입니다.